전자기 유도 현상 해보겠습니다. 자, 전자기 유도 현상은 뭐다? 외부 자기장 변화에 의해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 이거를 전자기 유도 현상. 정전기 유도랑 다른 거야. 구분해. 얘는 전자기 유도야. 자, 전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자기 유도 현상의 예가 뭐냐? 그러면 뭔가 움직여서 뭔가 전기가 만들어지면 다 전자기 유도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렌츠의 법칙이 나옵니다. 렌츠의 법칙. 자, 유도 전류의 방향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인데, 유도 전류의 방향은 외부 자기장 변화를 방해하려는 쪽으로 형성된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뭐예요?
반대되는.
변화 방해예요.
아.
반대되는.
그냥 방해가 아니라 변화를 방해하는 거예요.
음.
변화 방해라는 말을 꼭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연은 변화를 좋아해, 싫어해? 싫어요.
싫어해요.
싫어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학 시간에 평형에 대해서 배우면 평형 이동의 원리를 배워요. 일명 무슨 원리? 르 샤틀리의 원리. 그것도 변화 방해예요. 그래서 대입에서 논술 문제로 뭐가 잘 나오냐? 렌츠의 법칙을 제시문으로 줘요. 그 다음에 르 샤틀리의 원리도 제시문으로 줘요.
아,
그 다음에 그 인문학적 지문이 나와요.
아이고야.
시민들이 개혁, 규혁, 규제 뭐 이런 것들이 변화가 되는 걸 싫어한다는 그런 지문 세 개를 같이 주고 나서 공통점이 뭔지 논술하시오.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핵심 키워드는 변화 방해. 되게 잘 나와요. 자, 변화 방해. 자연은 변화를 싫어해요. 그래서 엄마들이 뭐 하라고 하면 냅둬, 자연 법칙이야 라고 하면 쳐 맞아요. 방 좀 치워!
해야겠다.
자연은 변화를 방해해요. <laughs> 변화를 싫어해요. <laughs> 그러면 쳐 맞습니다.
왜 엄마한테 하는 말이지?
응? 여러분들 엄마가 방을 깔끔하게 쳐놨더니 일주일 후에 아주 난장판이 됐어.
아, 안 봤지.
거기다 대고 엔트로피 법칙이 있다는 얘기면 어, 개처 맞아요. 응.
노란색
자, 그러지 말라고.
엔트로피가 뭔데?
자, 세 번째 패러데이 법칙.
패러데이 법칙.
이 패러데이 법칙은 유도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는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전압이 형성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유도 기전력을 구하는 식이에요.
오.
V라고도 쓰기도 하고요. E라고도 많이 쓰거든요. E라고 쓸게요. 아직도 E라고 많이 쓰니까 얘는 유도 기전력이에요. 우리 기전력 배웠잖아. 얘 뭐예요? 전압이었죠?
네.
전압이야, 전압. <clears throat> 유도 기전력은 마이너스 N 델타 P분의 델타 파이. 이게 패러데이 법칙이에요. 여기서의 마이너스가 뭘 뜻한다? 렌츠의 법칙을 뜻해요. 마이너스가 자기장 변화, 자속 변화를 방해하는 쪽으로 유도기전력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렌츠의 법칙이고요.
아.
N은 감은수고요. 파이는 여러분 자기장하면서 배웠잖아요. B 곱하기 A잖아요.
자속.
자기력 선속이라고 부르는데 자기장의 세기하고 면적. 그럼 두 개가 둘 중에 하나만 바뀌어도 돼요. 자기장이 바뀌든지 아니면 면적이 바뀌든지. 그 얘를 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잘 들으세요. 자, 요렇게 중등에서 나오는 내용은 요런 거예요. 요렇게 코일이 있어요. 요렇게 감겨져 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뭐가 있다? 전구가 있다. 저 전구는 당연히 불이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오죠. 뭐 건전지도 없는데 얘가 불이 들어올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 그런데 얘를 저렇게 두고 자석을 매우 빠른 속도로 접근을 시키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실제 하지는 마세요. 이게 개빠르게 내려와야 돼요. 자석도 개써야 되고. 그래서 실제는 잘 안 돼요.
아, 그래요?
하지 마세요. 이건 잘 안 됩니다.
해봐야겠다.
네가 해봤자 속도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이 전구, 또 전구도 안 되고 얘 하려면 다이오드 갖고 해야 돼요. 매우 작은 전압이어도 전류가, 그리고 아주 새까만 빛이 하나도 없는 곳에 들어가서 겨우 희미하게 보일까 말까 그 정도.
아.
자, <clears throat> 해봅시다. 어느 쪽으로 유도전류가 흐르는지를. 자, 일단 자기장부터 확인해야 돼요. N극에서 나오는 쪽으로 자기장이 있죠? 근데 이 자석에 가까워져요. 그럼 이 코일 입장에서는 요 아래쪽 방향의 자기장이 어때? 세지는 걸 느껴요.
네.
그럼 자기장의 변화를 느꼈죠? 그 변화를 방해해야 돼.
방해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유도전류가 흐를 거야. 그럼 솔레노이드에서 전류가 흐르면 얘가 또 뭘 만들어놔? 자기장을 만들지. 얘가 만드는 자기장이 기존 자기장 변화를 방해할 거야.
방해해야 돼요.
얘야? 듣겠어?
내가 매번 얘기하잖아. 쓰면 뭐해? 보지도 않으면서. 듣고 써. 끝 시간 줄 테니까. 그럼 어떻게 된다고? 요 아래쪽 방향의 자기장이 세졌다고. 그게 싫어 얘는. 그럼 얘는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아래가 돼야 돼, 위가 돼야 돼?
이해가 돼야 돼요.
위. 어, 위가 돼야 돼. 그래서 윗으로 잡으라고 오른손가락 끄집어내서. 그럼 이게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방향 위쪽이야. 그럼 요 내 손가락이 유도 전류 방향이 되겠죠. 그럼 화살표를 표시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유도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죠.
오.
자, 그러면 얘가 또 하나의 뭐가 됐어요? 요쪽 방향으로 얘가 뭘 만들었다고? 자기장을 만드는 거죠, 유도 전류가. 그럼 얘가 하나 뭐가 됐다고? 자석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기어 나가니까 여기가 무슨 극? N극.
앵글.
N극이 오니까 N극으로 만들어서 오지마 밀어요. 변화 방해야. 오면 밉니다. 가면 땡기겠죠?
당겨요.
변태. 변태잖아. 전화 자주 하면 자주 한다고 지랄. 안 하면 안 한다고 지랄. 어떡하란 얘기야? 헤어지란 얘기죠. <laughs> 어떻게 살아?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번에는 N극이 도망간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어떠한 자기장이 요 아래쪽 방향의 자기장이 얘 입장에선 점차 세지는 걸 느껴, 약해지는 걸 느껴?
약해져요.
약해지는 걸 느껴. 그럼 얘가 유도 전류가 흐를 거야. 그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변화 방향이야. 아랫방향의 자기장이 약해졌으니까 그 약해진 게 싫어. 얘가 아랫방향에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생기겠지.
잡아요.
그럼 전류가 어떻게 돼? 화살표가 절로 가야겠죠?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오.
그럼 이렇게 전극에서는 흐르겠죠.
우와.
그럼 여기가 <clears throat> 아랫방향의 자기장이 됐으니까 이렇게 자기장을 만든 거잖아. 그치? 그럼 요 위쪽이 무슨 극이야? S극이 됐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고? 도망가니까 여기를 무슨 극으로 만들어서 S극으로 만들어서 가지마. 오면 오지마. 가면 가지마. 그래서 변화 방향이 저거라고. 그래서 N극이 오면 여기가 N극이 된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 기본적인 건 변화 방향이니까 이 자기장 가지고 따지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오케이? <clears throat> 실제로 여러분들 뒤에 가서 다시 정리하겠지만 전자기 유도 현상은 에너지 보존 법칙이에요.
오.
여기 전기 에너지 생기죠?
네.
그럼 얘 역학적 에너지가 줄어들어야지. 그래서 오지 못하게 방해해요.
아.
가지 못하게 방해해. 그럼 속도 줄지? 그 줄어든 운동 에너지만큼 여기 전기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오.
전자기 유도는 에너지 보존 법칙의 일종입니다. 뒤에 다시 또 증명할 거예요. 자, 이런 게 있고요. 또 뭐가 있냐면 이런 것도 해봐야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자기장이 있는 영역이에요. 칠판을 뚫고 들어가는 쪽으로 자기장이 있어요.
들어가요.
자, 여기서 이렇게 사각 도선이 일정한 속도로 얘 이동해 갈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유도 전류가 흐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몇 번, 몇 번?
이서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오 번을 고르는 또라이는 없어요. 삼 번도 유도 전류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흘러요. 이렇게 가더라도 자기장이 균일한 영역에 있기 때문에 이 도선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수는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자, 여기는 없는 영역이에요. 그런데 있는 영역으로 들어갔죠. 그러면 이 도선에서는 이렇게 이동해 갈수록 들어가는 자기력선의 숫자가 많아지죠. 그럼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들어간다, 나온다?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유도 전류가 흐른다고요.
나온다.
그래서 전류가 어떻게 흐른다고? 이렇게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된다고요. 자, 여기서는 들어가는 자기장 영역 내에서 없는 곳으로 갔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갈수록 들어가는 자기력선의 숫자가 많아진다, 적어진다?
아, 적어진다.
적어진다. 그게 싫어. 유도 전류가 만든 자기장이 들어가겠죠?
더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유도 전류가 흐른다는 거야.
음.
이해돼요? 네. 정리. 저게 가장 기본이고요. 저거를 가지고 디귿자형 도선을 설명을 할 거고요. 여기서 식이 쏟아져 나옵니다.
아,
쏟아져 나오는 식을 감상을 하세요.
감, 감상만 해도 돼요?
아니요. 네 거로 만들어야죠. 네가 감상하고 다시 한번 해봐야지. 그래 니께 되지. 앞에서 하는 건 내 거야.
네.
니들이 해봐야 니께가 되지. 니께? 니들 게 되지.
예?
저이씨.
음, 저희 학교 다음 주에 체험학습 가요.
잘 가.
네.
어디로 가?
롯데월드.
아,
네, 같이 오실래요?
내가 롯데월드를 왜 가냐?
<laughs> 저희랑 같이.
뭐하러 가? 죽을래?
저희 서, 서울 애들한테 등 뜯길 수 있으니까 선생님 교복 입고 가주시면 돼요. 오.
미친 거 아니야? 신고 들어가 새끼야. 미친놈 나왔다고.
재밌겠다.
아니, 원래 대학교 신입생 애들이 그거 아니야? 그 거의 국룰이더만. 응? 고등학교 교복 입고 대학생 애들이 많이 가더만 놀이공원.
네.
음.
음, 많이들 가더라고. 개작은 교복이 왜 입고 가? 씨. 찡겨 터져가지고 맨날 평상시에 입지도 않는 교복을. 씨. 사람 많겠다.
그니까요.
원래 사람 구경하러 가는 거야.
조 네 명 중에 세 명이 못해요.
그럼 못 타고 가? 차, 차, 차 대절해서 가? 아니면 지하철 타고 가?
저희 버스 대여했어요, 학교에서.
어, 학교에서 했는데? 그나마 다행이네. 요즘 잘 안 해주잖아, 그거.
네.
사건 사고 난다고.
네.
알아서 가고.
그래서 이번에 초등학생들 다 취소됐어요.
초등학생들.
다 취소됐어요. 원래 롯데월드 가고 해야 되는데.
어, 그래.
세
일산 애들 가끔 나 일산 있을 때 선생님 저희 체낙스 차이나타운 가요. 그래서 속으로 오, 개욕하겠는데?
아, 차이나타운 진짜.
동아마을 가요. 오, 더 욕하겠는데? 그리고 그리고
일 학년 일 학년 때 차이나타운 갔는데.
저 일 학년 때 차이나타운
그래?
차이나타운 갔어요.
갔어요. 저희 저 그때 사기당했잖아요.
갔는데.
그러니까
뭔 사기?
원래 그 공연 막 실내에서 막 멋있게 막 조명까지 해서 봐야 되는데 야외에서 겁나 소박하게 봤어요.
그거 아무도 안 봤어 근데.
아수라 발바타.
차이나타운을 왜 가는 거야? 체낙스 짜장면 먹으러 가? 공갈빵 먹으러 가? 왜 가?
저 콩알탄 던지고 다녔어요.
어? 콩알 콩알탄이 아직도 있냐?
서울사 아직도 많이 팔아요.
와씨, 그 어렸을 때 많이 갖고 놀았는데 지나, 지나다니는 아저씨 아줌마한테 숨어서 던지면 개혼나고.
재밌겠다.
재밌긴 해, 안 걸리면. 원래 재미는 위험하고 위험 요소가 커질수록 재미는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형 이 층 놀이터에서 담배 피는 곳으로 던질 수 있지 않나?
자,
<laughs> 개 재밌겠는데?
야, 영상 찍는다니까 자꾸 딴 얘기하고 있어. 자, 디귿자형 도선 해볼게요. 자, 요렇게 디귿자 형태로 금속으로 되는 도선이 있고요. 여기 저항 R이 있고요. 이 금속 막대예요. 이 금속 막대기를 내가 이 디귿자형 도선 내에는 균일한 자기장이 칠판을 뚫고 들어가는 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자기장 내에 놓이는 요 폭의 길이는 L이고요. 내가 이 금속 막대를 V, V가 일정하게 당길 거예요. 상황 이해되죠?
네.
도선에 금속 막대를 쓱 당길 거라고. 그래서 T초 후에 얘가 어디가 있냐, 이 막대기가 여기 가 있다라고 얘기합시다. T초 후에. 델타 T초 동안에 여기 있던 게 이만큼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바뀌어요? 자기력 선속 파이 값이 바뀌어. 면적이 바뀐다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처음엔 요만큼만 통과하는 들어가는 방향에 자기력선이 존재했지만 이렇게 넘어가니까 면적이 커지면서 들어가는 방향에 자기력선이 많아졌죠.
네.
유도전류가 흐를 거예요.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들어갈까요? 그럼 나올까요? 변화 방향이니까. 들어가는 게 많아졌잖아? 그럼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나와야겠죠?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유도 전류가 흘러요. 이렇게. 그럼 이 막대기에서 흐르는 유도 전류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흐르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도 전류가 흐를 거라고. 이렇게. 맞아?
네.
그래서 이렇게 유도 전류가 흘러요. 자, 첫 번째 유도 기전력을 구해볼 거예요. E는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자, 마이너스는 방향이에요. N은 감운수인데 얘는 도선 하나예요. 그럼 마이너스는 방향이니까 날릴 거고 N도 감운수 일이야. 그러니까 날리겠지? 그럼 뭐만 남아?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만 남는데 파이가 뭐라고? B 곱하기 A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뭐가 바뀌어요? B가 바뀌어요? A가 바뀌어요?
B.
A가 바, B는 일정하고 면적이 커지잖아. 씨. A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B를 바깥으로 뺄게요. 곱하기 델타 T분의 델타 A예요. 여기서 델타 A는 뭐예요? 요 면적이에요. 맞지요? 그러면 저거를 뭐라고 쓸 수 있냐? B 곱하기 델타 T분의 요 면적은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가로가 L 세로구나. 가로는 V의 속도로 델타 T만큼 갔으니까 V 델타 T예요. 따라서 유도 기전력 E는 B, L, V라는 식이 나와요.
음.
우와.
자, 두 번째 좀 이따 써. 유도 전류를 구해볼게요. 이건 옴의 법칙을 쓰면 돼요. 옴의 법칙 I는 R분의 V.
V.
근데 이 전압이 유도 기전력이 전압이잖아. 그치? 뭐가 된다고? R분의 B, L, V가 됩니다.
E. 아, V.
맞죠? 자, 세 번째.
네.
얘는 자기력을 받을 거예요. 유도 전류긴 하지만 자기장 내에서 전류가 흐르잖아. 얘가 받는 자기력 잡아봅시다. 힘 찾을 거야. 이걸 쓰든지 이걸 쓰든지 돼야지. 자, 이걸 쓰면 자기장이 들어가는데 전류가 위로 흐르죠? 힘 어느 쪽? 왼쪽으로. 요걸 쓰면 요거, 요거잖아. 어느 쪽? 왼쪽으로 힘 받는다고. 맞아. 그럼 이 자기력 크기를 구해볼게요. F는 자기력식 뭐예요? P, I, L.
I L.
그런데 I는 여기서 구했어.
음.
그럼 어떻게 돼? I 대신에 이거 들어갈 거야. 그럼 뭐가 돼? R분의 B 제곱 L 제곱 V가 된다고.
E 제곱 L 제곱 V. 헐.
맞아? 네 번째.
어우야.
어, 이.
자, 나는 쟤 지금 무슨 운동한대요?
어우야. 등속 운동.
등속 운동을 한대. 그런데 쟤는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뭘 받고 있어요?
계속.
자기력을 받고 있죠.
아이고, 네.
그런데 등속 운동하기 위해서는 알짜힘이 영이 돼야 되니까 내가 운동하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요 F하고 똑같은 크기를 계속 줘야지만 등속 운동을 해요.
끌어줘요. 네.
그럼 나는 저 막대기를 힘을 줘서 당기고 있다고요.
네.
그럼 난 분명히 일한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 일률을 구할 거예요. 뭘 구할 거라고?
일률.
일률.
P 다시 일률은 정의가 시간분의 한 일이고 T분의 에프에스고 그럼 요걸 뭐? V라고 쓸 수 있죠? F, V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럼 얼마만큼의 힘으로?
오.
F 다시만큼의 힘이야. 근데 F 다시하고 F는 어떻다고?
같다.
같다고. 그 F가 얼만큼?
같아요.
이만큼이었죠? 그럼 결국 뭐가 된다고? P는 R분의 B제곱 L제곱 V에다 V 하나 더 곱하니까 V 제곱이 되죠.
이제고.
마지막 하나. 저항에서 소모되는 전력을 구해볼게요.
아, God damn it.
뭘 구할 거라고?
소모 전력.
저항에서는 소모되는 전력을 구할 거야. 전력식 P는 브이아이 I제곱 R, R분의 V제곱 어떤 걸 써도 상관없어요.
아이알 I 제곱 R.
네.
뭘 쓸까?
I 제곱 R.
를 써봅시다. I가 이거예요. R분의 B, L, V 전체 제곱 곱하기 R.
곱하.
그럼 R이 하나 지워지죠?
네.
따라서 P는 R분의 B, L, V 전체 제곱이에요.
오.
맞아요?
네.
뭐랑 뭐가 똑같아요?
네.
P와 P 다시가 같죠?
헐.
일 초 동안에 내가 해준 일이 저항에서 일 초 동안에 소모하는 전기에너지랑 같다.
어.
곧 전자기 유도 현상은 네, 뭐랑 같다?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
에너지 보존 법칙이랑 같다 라는 걸 식으로 증명한 거예요.
아.
오케이, 정리.
네.
아유, 박수 좀 치.
와, 제발.
시간이 훅 갔다.